안녕하세요. 바다의 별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 노동절. 바람도 많이 불고 송화가루가 많이 날려서 약간 지저분한 느낌? 네, 모두들 쉬는 날인데도 조용하네요. 그래서 오늘 오월 일일, 오월달 시작인 오월 일일 날 저희 마당의 꽃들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월 일일 안녕. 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핑크색 사랑초. 이제 원평소국도 계속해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말발도리는 저쪽에 많이 있는데 요거는 꺾꽂이 해가지고 심었던 꽃인데 아주 귀엽게 귀엽게 꽃이 피어 있네요. 이렇게 백일홍 씨, 백일홍도 지금 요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고, 음, 요거는 갑자기 꽃 이름이 생각이 나지 않네. 하늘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싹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싹을 위해서 진 꽃은 떼어주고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안개꽃, 패랭이 안개꽃. 꽃이 오래가고 꽃도 아기자기 예쁘고, 네, 아주 멋진 메리트 있는 안개 패랭이꽃. 요거는 아직 요렇게 아직 꽃이 안 피고 있습니다. 요거는 꽃이 핀 걸 사가지고 온 거고, 요거는 요 상태에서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컸고, 네, 아주 귀여운, 아유 귀여워라. 네.
델피늄 이것도 꽃이 굉장히 오래가네요. 가자니아는 한번 다 지고 다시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피려고 합니다. 매력 있습니다. 파릇파릇하게 아주 싱싱하게 잘 지켜내고 있네요. 요거는 야생화 베들레헴. 꽃은 다 지었는데 또 꽃이 피고 질지는 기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얘들은 아직 꽃 소식이 없네요. 얘도 연잎 양귀비인데 이거는 언제 꽃이 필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원평소국은 이렇게 올라올 때 핑크빛으로 올라와서 하얗게 변하는 원평소국. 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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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장미꽃도 이제 피려고 이렇게 꽃대가 맺혔습니다. 장미꽃. 요거는 보랏빛 나는 장미꽃. 요거는 핑크빛 나는 장미꽃. 루엘리아도 이렇게 애기 모습으로 준비 끝. 제가 사랑하는 작약. 오월이면 너무너무 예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꽃으로 변할 우리 아가들 잘 준비해서 예쁘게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엄청 예쁘게 피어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아, 또 피나? 또 피나? 음, 향기 좋아요.
향기가 좋습니다. 우리 원평소국은 여기저기 아주 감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초, 사랑초 속에 우리 배풍등도 준비하고 있고, 아, 얘도 꽃대가 맺어서 사랑, 사랑받으며 사랑초 속에서 이렇게 꽃대가 잡혔네요. 얘도 한바탕 꽃잔치를 벌이다가 이제 그만 쉬려나 했더니 다시 이렇게 예쁜 귀여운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얘는 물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단지 속에 물을 이렇게 항상 담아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싱싱하게 예쁘게 귀여운 싹들을 다시 틔우고 있습니다. 씨앗인지 될란지 안 될란지 모르지만 제비꽃도 한철 같고 펜지, 귀여운 펜지. 음, 파릇파릇 싹들이 우리들에게 이 초록색은 행복한 마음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나중에는 엄청난 예쁜 꽃을 피울 겁니다. 란타나도 지금은 이렇게 있지만 조금 있으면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 아무것도 없는 아주 초라하고 네, 그렇게 보였던 이 빈 화분들이 사월이 되면서 이렇게 싹들이 싹들이 올라왔어요. 초화화. 여기 지금 꽃을 피려고 꽃대를 맺고 있습니다. 초화화. 바람에 많이 불면 더욱더 매력적인 초화화. 예.
달맞이 꽃도 피었습니다. 너무 많이 달맞이꽃. 무리를 이뤄야지 예쁜 달맞이꽃. 사랑초는 여기저기 너무 예쁜 사랑초. 맞아, 우리 이 세상에도 사랑스러운 사람들이 많아서 사랑을 많이 많이 전해주는, 네, 그런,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랑꽃처럼, 사랑초처럼 우리도 예쁜 사랑을 많이 전해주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이제 이 꽃도 조금 있으면 화려하게 변할 겁니다. 네, 여기도 작약. 우리 아버지가 준 작약이기 때문에 더욱더 소중한 작약. 그래서 두 군데 분양. 여기도 꽃대가 요렇게 이제 까꿍 하고 있어요. 아이고 예쁘네. 삼천 원짜리가 요렇게 너무 멋지게 여기저기 옮겨 심으면 잘 자라요. 여기도 준비하고 있는 달맞이꽃. 씨앗이 번져서 다시 소생했으면 좋겠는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얘는 아직 예쁜 싹이 또 다른 싹이 나오지 않는데 아까 거기는 귀여운 싹들이 올라오는데 여기는 아직 귀여운 싹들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땅이 더 좋아야 되는데 어떻게 땅에 게 더 안 나지? 아이고 예뻐라. 예쁜 꽃. 쿠팡에서 사천 원씩 주고 사다 심은, 네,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어쩐지 꽃 이름도 이제는 머리에서 빨리빨리 안 나오네요. 한참 동안 이 끝까지 이만큼까지 키가 크면서 꽃 피울 너 이름이 뭐지? 생각이 안 나니? 수국들도 요렇게 어쩜 이렇게 하나같이 꽃 이름이 생각이 머리에서 팍 안 튀어나올까? 특이한 민들레 닮은 꽃인데 귀한 꽃이라서 이렇게 짠! 완전히 제철 만났어요. 우리 말발도리인가 말발굽인가. 아이고 예뻐라. 짠! 안강장에서 이렇게 루꼴라를 삼천 원짜리 씨앗을 샀는데 본전 빼고도 남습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이 루꼴라 샐러드를 아주 잘 먹고 있어요. 이렇게 간간히 고추도 있고 명이나물도 있고 조그만 조그만 공간이지만 이렇게 먹을거리를 심어놓고 있습니다. 황토, 황토 밟기를 한동안 안 하고 있는데 이제 조만간 해야겠습니다. 야생화. 아이고 예쁘네 너도. 야생화. 이게 뭘까요? 개미취, 벌개미취, 벌개미취. 두 개 심었는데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바람에 흔들리는 우리 매발톱 너무 예쁘죠? 장미 매발톱. 매발톱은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매력적인 매발톱. 짠. 색깔이 완전 흑장미 같은 분위기. 근데 많이 번지지도 않고 이 하나가 이렇게 해마다 찾아오고 있습니다. 많이 번지면 좋은데 귀한 거는 많이 번지지 않나 봐요. 귀한 꽃. 얘는 키가 크네. 얘는 사람들이 가족이 많아서 그런지 그냥 크지 않고 아주 적당한데 쟤는 키가 크네요. 매발톱은 여기저기 씨앗들이 떨어져서 아주 그냥 여기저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너네 집에 가서 사네. 너네 집 가서. 사월 달에 엄청 예뻤었는데 오월이 되니까 조금 꽃들이 많이 져서 그래도 예뻐요. 색깔 너무 예뻐요. 꽃들이나 사람이나 항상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고 이렇게 항상 옆에서 지켜보고 관심을 가져주고 다듬어 줘야 돼요. 그래야 예쁘게 피고 사람도 잘 자라고. 이렇게. 아유, 제가 사랑하는 로벨리아 색깔 너무 예쁘죠? 해마다 우리 집으로 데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깜빠눌라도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 아직 꽃은 피지 않고 있네요. 깜빠눌라 기대 기대.
그는 새싹들이 이렇게 안 죽고 살아있습니다. 귀여워. 요것도 꽃대를 이렇게 머금고 있네. 귀여워. 앵초. 앵초도 사월에는 엄청 예쁜데 오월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사랑스러운 앵초. 사랑하는 앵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얀 꽃. 뽕실뽕실 너무 예쁜 하얀 꽃. 오래도록 꽃을 피워줘서 고맙고 사랑합니다. 이거는 미니 장미인데 옆집에서 꺾꽂이 해가지고 뿌리 내려서 줬어요. 핑크색 꽃이 너무 예쁜데 올해는 이렇게 자랐네요. 많이 많이. 에키네시아. 네, 겨울 지나고 잘 자라준 에키네시아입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잘 자라줘서. 또 이거는 으아리 종류, 하얀 으아리 종류인데, 네, 기대 기대. 국화는 여기저기 그냥 너무 많이 번져요. 국화. 그래서 조금은 뽑아내야 돼요. 국화를. 이름 모를 꽃들이, 이런 것들이 뭔지 모르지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상사화도 많고 한창 지난 우리 집 흰 매화. 너무너무 사월에는 너무너무 예뻤는데 이제 꽃이 지었습니다. 이렇게 꽃이 지어서 구십 대 모습, <laughs> 인생의 구십 대 모습. 개나리 자스민 우리 집에 있는지 모르고 또 사고 또 사고 이랬다가 땅속에 심어 놓으면 긴 줄기로 뻗어나서 긴 줄기를 나무 위에 착 얹어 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나무 위에서 엄청 예쁘게 자란답니다. 또 붉은 조팝인데 너무 많이 자랐어요. 꽃이 피면 예쁘답니다. 붉은 조팝.
너도 안녕. 새순이 파릇파릇 예쁘네. 엄청 생명력이 강한 건데 상추도 자라고 청경채도 자라고 쑥갓도 자라고. 아, 이 가자니아도 꽃이 너무 예뻐요. 오래도록 진짜 진짜 본전 뽑는 오래도록 피워주는 꽃. 여기에도 예쁜 가자니아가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핑크 안개꽃. 채송화가 이거 봐요. 그냥 그냥 씨가 그냥 마구마구 떨어져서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채송화. 물밑에선 채송화야. 아유, 귀여워. 핑크 안개꽃이 예쁘답니다. 귀여워요. 짜자잔, 짜자잔, 짠. 하얀 안개꽃. 하얀 안개꽃. 완전 이뻐. 꽃도 어째 이렇게 뽕실뽕실하게 이쁘고 어째 이렇게 오래 가는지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고마운 안개꽃이에요. 예뻐라. 사랑 많이 많이 받으렴. 자, 플록스도 이제 오월이 되니까 피었습니다. 사월 말부터. 아이고, 우리 앵초님은 가시네요. 앵초님은 가시고 있습니다. 마지막 꽃잎, 꽃송이, 수국, 백합, 금낭화. 아유, 기더, 귀여워. 귀여운 아기 동국, 애기 동국. 음, 이 꽃도 겨울 지나고 제일 먼저 파릇파릇 싹이 올라와서 이게 한 사 년, 오 년 된 그런 꽃인데 해마다 이렇게 봄이면 올라와서 예쁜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귀여운 애기동구꽃 수국. 그래도 안 죽고 살아있어서 고맙네요. 수국. 네, 미스 라일락 향기직입니다. 미스 라일락. 자, 오늘의 메인 짜자잔. 네, 짜자잔. 으아리 피었습니다. 드디어 사월 말에 너무 예쁘게 피어난 으아리 고마워요. 짜자잔. 우리 집 마당에 기쁨을 주고 행복을 준 으아리 고맙고 감사합니다. 바람이 엄청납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나요. 자, 이제 저희 집 야외 테이블에 오월 일일 꽃은 이것입니다. 매발톱. 네, 매발톱. 매발톱 꽃으로 저희 집 데크 꽃장식이 이루어졌습니다. 아이고, 바람에 그냥 흔들흔들. 꽃 속에 사는 아지매. 네, 꽃이 있어 행복합니다. 나도 이 세상에 태어나 이 꽃들처럼 아름다운 마음으로, 아름다운 행동으로, 아름다운 미소로 남들에게 예쁜 꽃이 되길, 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꽃처럼 예쁘게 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아이고 예뻐. 많이 화려하진 않지만 한 송이씩 한 송이씩 피어있는, 네. 아이고 아이고 꽃.
삶이 힘들고 네, 아프고 그래도 또 살아가는 재미를 찾으면 재미있는 일도 많기 때문에 이런 모습에서 꽃을 피우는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꽃들을 보며 행복합니다. 짠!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빠이.